작업에 몰두하는 학생들로 꽉 찬 실기실. 그런데 학생들이 만들고 있는 작업의 재료가 어딘가 심상치 않습니다.
저희 폐보일러 활용해서.
그 버려진 폐 보일러를 활용해서.
수명이 다한 폐보일러거든요. 학생들은 이 작품을 위해 직접 보일러를 해체하고 또 부품을 확인하며 영감을 얻었다고 합니다.
솔직히 좀 많이 설렜어요. 그 딱 드릴질을 해서 딱 연 순간 와, 너무 재밌다. <laughs>
그런데 학생들은 왜 하필 폐보일러로 금속공예품을 만들게 된 걸까요? 발단은 조금 특이한 공모전에서 시작됐습니다.
이번 공모전은 그 경동 나비엔이 가지고 있는 폐보일러를 가지고 다시 업사이클링한 결과물을 보여주는 프로젝트입니다.
사실 경동나비엔이 이번 공모전을 기획하게 된 이유도 콘덴싱 보일러의 친환경성을 알리기 위해서였는데요. 경동나비엔은 버려질 뻔한 폐보일러를 재활용해 예술품을 만들어내듯 condensing의 원리 또한 버려지는 열을 다시 재사용하는 기술이라는 점을 알리고자 한 거죠.